안녕하십니까, 이동철입니다. 여러분들 보트를 타다 보면은 보트를 운행하는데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보트가 이렇게 돌을 때 있죠. 힘들어 가지고 특히 저같이 이제 틸러식으로 하시는 분들, 그때 그것을 고정하는 게 이제 요겁니다. 요게 이제 아노드이기도 한데 방향 타이기도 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오른쪽으로 계속 보트가 돌아가지고 얘를 이제 살짝 이제 방향을 틀었더니 이제 직진성이 많이 좋아졌으니까 틸러를 할 때 덜 힘들죠. 그래서 여러분들 보트 운행하실 때 특히 이제 그 핸들이 아닌 이 틸러로 할 때 보트가 한쪽 방향으로 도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잡고 있으면은 어깨 아프거든요. 그럴 때는 요것을 보면은 여기 좀 한번 비춰주세요. 밑으로요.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볼트가 있어요. 거기서 보이나요? 여기 이쪽으로 한번 와주세요. 여기 이제 볼트가 있는데 이 볼트를 풀어 가지고 얘를 이제 좌우로 조정을 하면은 보트가 갈 때의 그 방향의 직진성 아니면 이제 그 우회전 좌회전 이것을 갖다가 조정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틸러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요것을 참고하셔 가지고 그 보트의 그 방향성을 조정하시면 좋습니다. 이런 것들 이제 소소하지만 그 하루에 낚시에 피곤함이 있는 거니까 그 잘 조정하셔서 쓰시기 바랍니다. 여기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아노드 역할도 해요. 그래서 그 전기 같은 것들, 그 저거 뭐죠? 기계의 결함을 그 막아주죠. 그래서 부식도 많이 일어나 가지고 와이어 브러쉬로 이렇게 닦아 가지고 쓰시면 좋아요. 그래서 아노드 역할도 하고 또 이제 방향 키 역할도 하고, 아노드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은 엔진을 돌리다 보면 전기가 발생되잖아요. 그것을 바깥으로 바다로 이제 방출시켜 버리는, 그래서 안에 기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노드입니다. 그래서 엔진에는 몇 개의 아노드가 들어가요. 그것들도 잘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내 아노드가 부식된 것들은 바꿔주시고 교환해 주시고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.